이게 바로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하복부 운동 제대로 하는 방법이라고. 최근 근전도 연구 결과에서 복근의 상부와 중부하부를 나눠서 개별적으로 타겟 운동하는 게 가능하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하복부를 집중적으로 키울 수 있는 운동을 포함하는 것이 효과적인데요. 운동과학자 닥터 게인즈가 알려주는 해부학적으로 효과적인 하복부 운동입니다. 복근 운동으로 많은 사람들이 레그 레이즈를 하는데 레그 레이즈는 하복부보다는 고관절 굴곡근을 자극한다고 합니다. 하복부를 타겟하려면 골반이 전방경사에서 후방경사로 전환되는 움직임이 필요하며 이를 위한 운동 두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운동부터 살펴보면 hanging leg raise를 할 때 허리 아랫부분에 바벨을 위치시켜서 진행을 합니다. 이때 핵심은 골반의 위치가 손보다 앞으로 나가는 것이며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리궁둥이처럼 골반이 전방 경사 상태가 되고 하복부가 완전히 늘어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 각도를 유지하여 하복부의 힘만으로 다리를 들어 올리면 골반이 후방 경사 형태로 전환이 되면서 하복부의 최대 수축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다음 운동은 벤치에 누워서 하는 레그 레이즈인데요. 벤치의 중앙이 아닌 완전 끝에 누워서 진행합니다. 이렇게 하복부 힘만으로 무릎 각도를 유지하며 동작을 진행하는데 만약 이 동작이 너무 어려운 초보자의 경우 골반 후방경사 움직임을 요하는 상단부 부분 반복부터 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